자, 마태복음의 이번 핵심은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잘못 알고 있는 것. 첫 번째 주는 뭘 잘못 알고 있어요? 예, 복에 대해서 잘못 알고. 그래, 성경은 완전 틀린 복. 세상의 부자가 아니고 심령이 가난한 자. 그럼 오늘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했다. 마태복음 십이 장 내용이에요. 자, 표적을 구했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예수님한테 와서 그런 거예요. 증거 내놔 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리스도냐? 기적을 행해 봐라. 한번 보여줘 봐라. 뭐예요 지금? 믿겠다는 거예요? 안 믿겠다는 거예요? 예. 의심이 아니고 완전 불신이에요. 이 사람은 아니다 해놓고 지금 하는 거예요. 어디 갈릴리 출신이. 감히 네가. 근데 예수님 뭐라 했어요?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 요나의 표적이 뭐예요? 음, 물고기 뱃속에 며칠 있었어요? 음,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있었던 그 표적, 그리고 살아난 표적, 그것밖에 보여줄 게 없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몇 일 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시죠. 이거 보고도 너희가 믿지 않는다면 아무리 기적과 증거를 보여줘도 안 믿는다 이거예요. 사실 그랬잖아요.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고 귀머거리가 열리고 중풍병자가 낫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데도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어요. 그 지금 계속 뉴스에 나오는 게 네 살짜리 아이가 햄버거 먹고 어 가만히 보면서 그래요. 드러날 것이 드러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햄버거 먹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걸 보고 일명 무슨 병? 어, 햄버거병. 네 살짜리가 햄버거 먹은 후 용혈성 요독 증후군 진단을 받아 신장의 구십 퍼센트를 잃고 하루 열 시간씩 복막 투석을 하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엄마가 소송을 제기한 거야. 맥도날드를 대상으로. 근데 이게 지금 그냥 하루아침에 처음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고 미국에선 벌써 많은 사건들이 일어난 지금 그렇단 말이에요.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 한 햄버거 가게에서 복통, 출혈설, 설사, 경련 등의 고통을 호소하는 수십 명 환자가 집단 발생한 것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잠재적으로 많은 이런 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대장균? 공일오칠 에이치 세븐 대장균. 이거 언제 생겨요? 익히지 않은 쇠고기, 살균되지 않은 우유, 오염된 야채 등에서 발생하는데 특히 면역력이 약한 우리 아이들이 먹었을 때 치명적일 수 있다. 또 뭐가 있었어요? 가습기 살균제. 어느 날 누군가가 가습기 때문에 죽는데 설마 설마 하다가 이게 드러났어요. 그런데 이게 드러나고 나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우리 애도 죽었는데 설마 이러면서 이게 나온 거예요. 우리가 영적 문제, 영적 문제 하자면 여러분 주변에 영적 문제가 많아요, 적어요? 사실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평상시 보면. 근데 이게 숨겨져 있단 말이에요. 어느 날 드러나고. 정신병원에 가 있는 사람들은 많지만 사실 정신문제로 돌아다니는 사람은 많지 않거든. 겉으로 보기엔 멀쩡하단 말이에요. 근데 속을 들여다보면 사실은 모든 사람에게 이게 있었다 이거예요. 우리는 지금도 암에 걸릴 음식들, 물질들 많이 먹잖아. 나는 어쨌든 이게 드러났지만 그 부모님들이 네 살짜리에게 자주 먹였다는 얘기 같아. 햄버거를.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 비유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제자들에게는 허락됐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악한 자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또 뭐라 하겠냐면 이 비유를 설명하는 것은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긴다. 이게 비밀이에요. 있는 자는 더욱 풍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바닥까지 빼앗기는 거예요. 어, 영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하루를 행복하려면 뭐라고? 이발을 하고, 한 주를 행복하려면 말을 사고, 한 달을 행복하려면 자동차를 사고, 일 년을 행복하려면 결혼을 하고, 평생을 행복하려면 뭐라고 했을까요? 평생을 행복하려면. 영국 속담인데 뭐 그런 것까지 나왔을 것이에요. 평생을 행복하려면 정직하라는 거예요. 영원히 행복하려면 복음 누려야 돼요. 영적인 축복을 누려야 돼요. 한마디로 영원히 행복하려면 예수님을 내가 볼 땐 평생 행복하려면 결혼을 잘해야 돼. 한 삼, 사십 년 행복하려면 직장을 잘 잡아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직장 잘 잡고 결혼 잘하는 거 중요해요. 이걸 하려면 뭐 해야 돼? 뭔가 해야 돼. 일운동, 일학기, 또 요즘 뭐 해야 돼? 일, 외국어.
그 영어 신동 딱 치면 누가 나올까? 내가 인터넷에 영어 신동을 쳐봤어. 김현수란 이름이 뜨더라고. 누구요 그게? 관심 없지? <laughs> 여잔데 어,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원래는 내가 이, 그 들은 얘기하고 똑같은 아이 같아. 부부가 맞벌이야. 할머니가 얘를 봐줬어. 부탁을 한 거야. 어머니, 얘는 계속 영어 비디오, 영어 방송 틀어주라고. 계속 틀으면서 얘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걸 듣고 자란 거야. 그것도 원어민 방송. 원색적으로. 그리고 조금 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일주일에 두 번씩 영어 일기를 쓰게 했어. 얘가 이게 트인 거야. 오늘 마지막 결론이 뭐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영어 듣는 귀가 열려버린 거야. 그래서 방송 영어 프로그램에도 출연하고 모든 대회 대상을 휩쓸고 토플 만점 용 치니까 나오더라고. 어, 매일 영어 카세트나 방송을 들어줬대요. 쓰기는 한글을 먼저 가르치고. 자, 그리고 놀러가도 여러분들처럼 어디 가서 재밌게 놀 거가 아니야. 외국인들 많은데 물색에서 다닌 거야. 자꾸 대화하게. 우리가 어쨌든 어떻게 교육하는 그래서 나도 보겸이 영어 카세트 <laughs> 틀어줘야 되나 지금. 여러분 이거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의 기본이 됐어. 방금도 오면서 윤서한테 너 피아노는 기본이고 바이올린 옵션이다. 그러니까 민지 당장 네 맘대로 살아. 여러분 농담 아니에요. 제대로 이런 거 못하면 여러분 엘리트 되기는 물 건너 가는 거예요. 물 건너. 가장 베이스가 피아노라고. 보겸이는 기본 피아노부터 시작. 그래서 목사님이 여기 데리고 와서 항상 발로 피아노 친다고. 그 소리를 익히라고. <laughs> 응? 재밌게. 시우가 많이 늘었더만. 어렸을 때 빨리 해야 돼요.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 엘리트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피와 땀과 눈물과 기도로 되는 거예요. 공부해라 해라 해라 해도 헛짓거리 하고 다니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내 인생 내가 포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이 비밀을 아무에게나 가르쳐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도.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어요? 이걸 듣는 자체가 복이 있다 이거예요. 자, 유대인들은 성공한 사람들이에요. 제일 세계에서 성공한 사람이 많아. 이 사람들이 평가 기준이 있어요. 저번에 목사님이 한번 얘기했지.
키소, 코소, 카소. 키소, 코소, 카소. 키소는 돈주머니. 돈 어떻게 쓰냐. 코소는 술. 먹어보면 안다 이거예요. 카소는 뭐예요? 어떻게 한마디로 말하면 분노를 표현하냐. 인내력이 얼마나 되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유대인들은 다른 사람을 자, 돈. 이 세 가지 가만히 보세요. 자칫 잘못하면 이걸 잘하면 굉장히 유익이 되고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줘. 이걸 잘못하면 다른 사람을까지 파괴시켜. 인성이 나도 파괴되고. 돈. 내가 복지헌신 예배를 누구를 부를까 하다가 지금 우리가 중요한 시점이라 자체해야 되겠다. 최고의 강사를 모셨다고 어떤 분이 딱 복지헌신 예배 어, 뭐야 이거. 목사님 이걸 딱 어제 갖다 놓는 순간 아, 내가 그냥 메시지 하면 안 되겠다. 나무 하나당 한 시간씩 투자했어. 두 시간짜리 복지헌신 예배 메시지를 준비했어. 뭐 준비했을까? 일단 우리 그림은 나와 있고 경제관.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든 집에 가든 상관이 없는데 진짜 제대로 된 경제관. 헌금하라 이런 말은 안 해. 어떻게 돈을 관리하고 쓰느냐. 그냥 흐름만 얘기를 좀 할 거예요. 근데 두 시간짜리야. 준비한 데만. 근데 목사님 특징이 뭐야? 함축해서 빨리 해버리잖아요. 예. 돈 중요해요. 술, 여러분들이 앞으로 세상 나가면 어떻게든 내가 안 먹든 먹든 술자리나 술을 먹게 되거나 그렇게 돼. 여기서 개가 되냐 사람이냐가 판결이 된다고. 돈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진짜 인간관계 가장 잘 유지할 수도 있고 엉망이 될 수도 있고. 사실은 돈이야. 그 다음에는 술. 그리고 뭐예요 이제? 내 기분 내키는 대로 사냐 아니면 이걸 잘 조절하면서 사냐. 이게 훈련이라고. 자, 그러면 유대인들 또 인간 성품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눠요. 성품은 첫 번째, 내 것은 내 것, 네 것은 네 것. 이게 뭐야? 일반적 유형이에요. 대부분 사람은 그냥 내 것, 네 것 구별이 확실해. 근데 또 어떤 사람이 있어? 내 것은 네 것, 네 것은 내 것. 내 것, 네 것이 구분이 없는 사람이 있어. 여러분 좀 골치 아파. 그 다음에 내 것은 네 것, 네 것도 네 것. 퍼주기식. 이러면 이제 사람들한테는 좋다고 하는데 가족들은 고생해. 우리 아버지. 그 다음에 뭐요? 내 것은 내 것, 네 것도 내 것. 이건 뭐예요? 이기적인 사람. 가만히 보면 우리가 어차피 이 네 가지 유형 속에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내가 볼 때는 잘 구분하면서 제대로 잘 누리면서 도와줘야 돼. 자, 하나님 나라의 비유. 씨 뿌리는 비유. 계속 들었으니까 알지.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떨어져 봐야 열매를 못 맺어. 옥토밭에 떨어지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여러분 백 배가 말이 백 배지 쌀알 있잖아. 쌀알. 쌀 나무 하나에 쌀이 몇 개 열려요? 잘 안 봤지? 벼가 이렇게 생겼잖아. 풀 이렇게 한, 한 포기 이렇게 심어놓으면 여기서 쫙 커서 이 한 가지에만 수백 수천 개가 열린다고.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한 거지. 수만 배인지도 몰라. 목사님 농사질 때 한번 쉬어볼 걸 그랬어. 벼 하나에 대충 몇 개 정도 나오는가. 그 다음에 또 뭐 비유 있어요? 겨자씨. 아주 작지만 나오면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고 새들이 깃들인다. 천국의 비유를 지금 이렇게 들었어요. 대표적인 거 몇 개만 얘기하는 거예요. 밭에 감추인 보화. 감추어서 밭에서 나왔는데 임자가 누구야? 밭 주인이야. 그러면 그걸 그냥 아 보화를 찾았다 하고 소리 지르면 밭 주인 거야. 그래서 뭐야? 다시 그대로 묻어두고 어떻게 해야 돼? 에? 어떻게 해야 돼? 밭을 사야지. 안 돌아가 지금? 아침에 머리가 뻑뻑해? 기름칠 좀 할까? 이 밭을 사야 내 것이 된단 말이야. 아니면 내가 몰래 가져갔다가 나중에 들키면 이 사람은 도둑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방법은 아무도 모르게 발견한 순간 입 딱 닫고 묻어야 돼. 그리고 나 그때부터 우리 류 목사님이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들었어요. 옛날에 어떤 사람이 다 해외여행을 가는데 개밥그릇이, 고양이 밥그릇인지 개밥그릇인지 이게 완전히 골동품이야. 어마어마한 가격에. 근데 주인은 몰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 그래? 그렇지. 야, 이 개가 너무 이쁘다면서 내 마음이 너무나 나한테 팔아라. 두 배, 세 배, 열 배 주겠다. 백 배 줘도 안 아깝지. 근데 개밥그릇도 주세요 하고 <laughs> 가져갔다 그러잖아. 지혜 있는 사람은 천국을 소유하는 거야. 비밀 알고. 그지? 네 번째, 바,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 그물에 가득 물고기가 왔는데 좋은 것은 담고 나쁜 것은 버리는 선별 작업. 자, 여기서 천국의 비밀이 뭐예요?
숨겨져 있어. 작은 씨지만 이게 땅에 떨어졌을 때 어마어마한 열매. 여러분들 지금 말씀 받았어. 세상 나가면 표시나? 오늘 말씀 받은 사람, 기도응답 받을 사람 써있어? 안 써있어? 근데 그 속에 마음에 말씀의 씨가 붙여있는 사람은 다르다고. 뭐야? 겨자씨, 누룩 전부 뭐야? 숨겨져 있어. 근데 이게 어느 순간 팽창력을 가져. 확장력, 어마어마한 힘, 생명력이 있다고. 빵이 확 부풀어 오르는 비밀. 이 씨가, 작은 씨가 나무가 되는 비밀. 그건 하나님만이 알아. 밭에 감추인 보화. 아는 사람만 알아. 발견한 사람만 알아. 감추어졌어. 전부 뭐야? 천국은 드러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영적이에요. 이거에 눈이 열린 사람, 들을 귀 있는 자가 복이 있다. 오늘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결론, 하나님 나라의 확장. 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있지. 우리 보겸이가 말을 알아들을까 모를까? 아까도 얘기했지. 영어 신동이 어느 날 맑게 알아들을 때부터 영어 했어? 아니라고. 계속 어렸을 저, 저 갓난아기 때부터 틀어준 거야. 이게 열린 거야. 마찬가지로 뭐야? 듣는다고. 어제도 우리 렘넌트를 탔는데 진짜 일 분에 한 번씩 욕 비슷한 게 계속 나와. 제가 배울 말이 없어 니들한테. 그래서 자꾸 얘기했잖아. 마찬가지라고. 응? 여러분들 말을 한번 생각하고 하고 해야 돼 이제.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천국. 이렇게 감춰져 있고 숨겨져 있는데 자꾸 보이는 거, 육신적인 거, 그런 걸 자꾸 교회에서도 속는단 말이야. 예수 믿는데 복이 안 굴러와. 이미 복 주셨는데 신분이 바뀌었는데 모른단 말이에요. 자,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 그래서 천국은 뭐야? 조용히 내가 어느 날 은혜 받고 변했는데 생명이 살아나기 시작해. 나 때문에. 생명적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해. 뭔가 모르게 기쁘고 힘이 나고 즐겁고 승리하는 그런 비밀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모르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운동, 일학기, 일외국어. 어제 경주가 어디 갔어? 응. 그 우리 청소하고 이렇게 찬양대 연습하려고 왔더니 두들기고 있더라고. 밑에서부터 소리가 막 나더라고. 아, 경주 있구나. 이제 와서 이제 좀 연습하고 이렇게 했어. 언제부터 왔냐? 우리가 여섯 시에 갔거든. 한 시부터 와갖고 두들기고 있는 거야. <laughs> 하, 내가 볼 때 지금은 보통이 넘어. 그걸 보고 뭐라 그래? 비범해. 경주 옛날에 누가 그러더라고. 같은 반에 있는 애가요, 경주 모르던데요. 존재감이 없는 애야. 말도 잘 안 해. <laughs> 조용해. 근데 드럼을 저렇게 잘 칠 줄 아무도 모르지. 제가 평상시에 얼마나 듣고 치는지는 아무도 몰라. 근데 한 단계 뛰어넘으려면 이제 뭐 해야 돼? 좋은 선생님을 만나야 돼. 자기가 노력하는 거 한계가 있다고. 근데 어쨌든 그냥 평범한 것 같지만 비범은 뭐에서 나와? 그래서 이번에 우리 성경 힐링 캠프 하기 전에 우리 최 목사님이 숙제를 내줬어. 책 읽기. 그래서 일단 일만 시간의 법칙. 그 다음에 두 권은 일단 읽고 시작하자고. 또 하나는 그 뭐예요? 그, 그 김동완 목사님인가? 아, 다니엘 학습법. 물론 읽어봤을 거야. 근데 다시 한번 우리가 이걸 읽고 좀 포럼도 하고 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다. 일만 시간의 법칙과 다니엘 학습법. 일단은 교, 교회에 있는가 목사님 서재에 있는가 확인해보고 사서 빨리빨리 돌려보는 방향으로. 네, 그러면 도서관에서 각자 빌릴 수 있는 사람 빌려서 이걸 좀, 그리고 또 이거 읽으면 우리 또 교사 선생님들이 읽어야 될 책이 있어요. 그래서 예, 초등학교 역사하신 그리스도 그거 있어요? 누가? 집에 봤어요? 우리 집에 있어요? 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그것도 우리 교사 선생님들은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라는 말씀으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자, 소유한 자, 깨닫는 자, 그래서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되 영적인 사실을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사 우리 렘넌트들로 성장하도록 축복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